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예뻐지셨습니다.
네, 원장님. 원장님 그때 여기 되게 컸었거든요.
네, 네. 네, 색소, 색소.
색소가 너무 컸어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한 번에 빠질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근데 정말 깔끔하게 빠지고 지금 벌써 반년이 지나갔는데도 진짜 저는 특별히 하는 것도 없어요.
네. 네, 네.
자외선 차단제만 열심히 했는데 정말 한 개도 안 나오고 너무 깨끗하게 잘 돼가지고 한번 인사드려요.
네. 진짜 실제 후기.
이랬는데 노래졌습니다.
<laughs> 이게 깨끗해지신 거.
예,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데 정말 관리를 잘 하신 거예요.
네.
관리를 잘 하셔야 이렇게 된다. 우리가 사실 색소, 그 다음에 이렇게 얼굴이 깨끗해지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거울 보면서 또 다른 고민을 하는데 그게 바로 팔자나 옆볼, 그리고 앞볼, 눈밑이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도 많은데 중안부라고 하는데 여기 중간 쪽 앞볼 쪽으로 전반적으로 이렇게 살짝 꺼져요.
볼륨.
그 이유가 지방 패드가 얇아져요. 얇아지면서 앞볼이 납작해집니다. 이게 납작해지게 되면 얼굴이 커 보여요.
나이 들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요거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팔자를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이쪽은 사실 요 위에만 요렇게 채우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쪽은 요런 식으로 입 옆에까지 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얘가 이렇게 길어지게 되면 여기 마리오네트라고 해서 요 밑에까지도 선이 이렇게 살짝 있는데 요 정도는 사실 뭐 채울 필요까지는 없다.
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요 밑에는 안 하셔도 되는데 이 밑에까지 고민이 되면 그냥 아예 넣는 김에 여기까지 쭉 넣는 거죠. 근데 다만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는 사실 아주 살짝 해서 굴곡만 좀 펴지는 느낌 정도로만 해야지 여기를 너무 과하게 넣어가지고 평평하게 만들어야지 라고 해서 평평하게 만들어버리면 여기가 완전 이만해질 수 있어요. <laughs> 살짝 넣는 방향으로 해서 하고요. 그리고 중안부 아까 말씀드렸죠. 전반적으로 눈밑이 꺼져 있는 느낌은 전혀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가 꺼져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살짝만 올라와도 훨씬 느낌이 달라요. 이쪽이랑 저쪽이랑. 그죠? 그리고 옆볼은 굴곡이 여기가 조금 있잖아요. 꺼져 있죠. 여기 라인 따라서. 근데 이 앞쪽까지도 고민을 하셔서 여기도 넣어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앞쪽을 넣게 되면요, 여기가 통째로 이렇게 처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는 저는 추천을 안 해요. 여기는 하는 게 아니고 요 뒤에만 딱 넣으면 딱 예뻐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요 뒤에만 딱 넣고 여기는 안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 군데, 앞볼, 팔자, 그 다음에 옆볼까지 뭘 넣느냐의 문제인 거겠죠. 지금 당장 이번 주에 저 결혼식 가야 돼요. 그때 예뻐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면, 그럴 때는 필러. 나는 좀 천천히 할 거고 막 한 6개월 후에 뭐 모임이 있어요. 그렇다면 콜라겐 부스터. 요즘에 가장 이제 많이 찾는 게 쥬베룩 볼륨이고요. 눈 바로 밑에는 이제 요즘에는 사실 좀 많이 꺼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눈 밑은 좀 다른 거를 한번 방법을 찾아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신 여기 중안부 앞볼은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오늘 요 세 군데 넣는 거 해보려고요. 끝나셨어요. 괜찮으셨어요? 네.
네.
뭐,
원장님은 시원시원하게 잘하셔가지고 조금 뭐 참을만 했어요.
네. 한번 보시면, 아, <laughs> 괜찮지 않아요?
음, 네, 네, 네.
너무 예쁘죠? 어려 보이시고.
예.
엄청 얼굴도 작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대칭이 맞춰졌어요.
대칭도, 네, 맞아요. 제가 일부러 이쪽을 조금 더 넣어서 대칭을 좀 맞춰봤습니다.
음,
그리고 옆볼도 이렇게 매끈해지니까 훨씬 예쁘잖아요. 처음에 고민하셨던 이렇게 흐르는 느낌의 라인, 그 모양이 지금 없죠. 없어졌죠. 아, 진짜 어려지셨죠? 네, 한 10년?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지금 멍도 안 드셨고 예쁘게 잘 들어가서 이대로 관리만 해주시면 이제 내 살이, 내 콜라겐이 생성이 되면서 지금 모습으로 서서히 차오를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리는 딴 게 없어요. 마사지. 뭉치지 않게 꾹 눌러서 펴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최대한 밑으로 내려주세요. 여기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자연스럽게 자리 잡아요. 하루에 세네 번 생각날 때 그냥 한 번씩 꾹꾹 눌러서 체크 한번 하는 정도. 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예쁜 모습으로 한번, 네, 나중에 또 뵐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인사할게요. 네, <laughs> 안녕.